안녕하세요. 프로페서 머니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우리가 투자 수익률 이야기할 때 정말 흔하게 빠지는 함정이 있거든요. 바로 이 평균이라는 건데 오늘 제가 아주 명쾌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본인의 연평균 투자 수익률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이게 그냥 단순 계산 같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함정이 있거든요. 자, 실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아, 교수님, 제 친구 엄마, 그러니까 그 짱구 엄마 있잖아요. 투자를 시작하셨는데, 와, 주변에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씩 번다고 막 자랑을 하고 다니세요. 이게 진짜 가능한가요?
아, 짱구 엄마가요? 허허, 연 이십오 퍼센트라. 글쎄요, 한번 실제 성과를 같이 볼까요? 자, 짱구 엄마가 처음에 백만 원으로 시작했다고 쳐보죠. 첫 해에 백 퍼센트 수익. 와, 대박이죠? 그래서 이백만 원이 됐어요. 근데 바로 다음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손실을 보면서 어라? 다시 원금 백만 원이 되어버렸네요.
아니, 근데 돈은 그대로인데 어떻게 이십오 퍼센트가 나온 거예요? 아, 알겠다. 그냥 첫 해 수익률 백 퍼센트랑 둘째 해 수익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를 더하고 그걸 그냥 이로 나눈 거군요. 이게 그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단순 평균, 산술 평균, 맞죠, 교수님?
팅동댕! 바로 그거예요. 바로 이게 우리가 말하는 평균의 함정이라는 겁니다. 계산이 틀린 건 아니에요. 수학적으로는 맞죠. 하지만 이 이십오 퍼센트라는 숫자가 진짜 투자 성과를 제대로 보여줄까요? 아니라는 거죠. 산술평균은 실제 내 돈이 어떻게 불어났는지 그 스토리를 전혀 말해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산술평균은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거든요. 바로 복리 효과를 싹 무시한다는 거예요. 첫 해에 번 돈이 다음에 투자 원금이 되는 이 중요한 과정을 그냥 건너뛰는 거죠. 그래서 진짜 내 수익률, 그 진실을 찾으려면 뭔가 다른 특별한 도구가 필요합니다.
다른 도구라고요? 그게 뭔데요, 교수님? 궁금해요. 그 비밀 병기가 바로 기하평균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나요? 괜찮아요. 개념은 간단해요. 이 기하평균이라는 건 복리효과, 그러니까 매년 수익률이 차곡차곡 쌓이는 것까지 다 계산해서 여러분이 진짜로 연평균 얼마를 벌었는지를 알려주는 아주 정직한 녀석입니다.
자, 여기 수식이 딱 나왔는데 어, 보자마자 머리 아프신 분들 있죠? 걱정 마세요. 이 수식 다 외울 필요 전혀 없고요. 원리만 이해하면 됩니다. 핵심은 뭐냐면 각 기간의 수익률을 그냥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한다는 거예요. 전부 곱한 다음에 투자 기간만큼 루트를 씌워주는 거죠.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아, 곱하는 거군요. 그럼 짱구 엄마 케이스에는 이걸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짱구 엄마의 수익률, 첫 해 백 퍼센트 상승, 둘째 해 오십 퍼센트 하락. 이걸 기하평균 공식에 딱 넣고 계산을 해보면 결과가 얼마가 나올까요? 놀라지 마세요. 정확히 영 퍼센트가 나옵니다. 와, 보세요. 이게 바로 진실인 거죠. 이 년 동안 짱구 엄마의 투자는 사실상 전혀 성장하지 않았던 겁니다. 제자리 걸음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언제 어떤 평균을 써야 하는가, 이걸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여기 표를 보시면 딱 정리가 되죠. 내 과거 투자 성적표를 제대로 보고 싶다. 내 돈이 진짜 얼마나 불었나 궁금하다. 그럼 무조건 기하평균을 써야 합니다. 반면에 산술평균은 그럼 언제 쓰냐? 이건 미래, 딱 내년 한 해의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될까? 예측하고 싶을 때 유용해요.
와, 대박. 그럼 수익률이 매년 변동만 있다면 산술평균은 언제나 기하평균보다 높게 나오니까 실제 내 수익률보다 항상 더 좋아 보이게 만드는 착시효과 같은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착시효과! 아주 정확한 표현이에요. 특히 여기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변동성이 아주 큰 소형 주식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산술 평균은 십육 점 삼 퍼센트인데 기업 평균은 십일 점 구 퍼센트. 와, 차이가 엄청나죠. 근데 반대로 아주 안정적인 국채를 보면 두 숫자가 거의 똑같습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맞습니다. 내 투자의 변동성이 크면 클수록 이 두 평균의 차이, 즉 착시 효과는 훨씬 더 커진다는 겁니다.
아, 그럼 산술 평균은 그냥 나쁜 거네요? 아예 안 쓰는 게 좋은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산술평균도 아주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언제냐면 과거 데이터는 일단 잊고 순수하게 내년 딱 한 해만 봤을 때 기대되는 수익률이 얼마일까? 이걸 예측할 때는 산술평균이 가장 합리적인 추정치예요. 미래의 단일 기간을 예측할 때 쓰는 거죠.
자, 그럼 오늘 내용 깔끔하게 정리해 볼까요? 스마트한 투자자가 되려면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첫째, 내 과거 성과를 평가할 땐 기하평균. 둘째, 내년 딱 한 해 수익률을 예측할 땐 산술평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투자가 롤러코스터처럼 변동성이 클수록 이 두 평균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커진다는 사실. 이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와, 진짜네요. 이 두 가지 평균의 차이를 제대로 아는 게 결국 나 자신을 속이지 않고 내 투자를 냉정하게 바라보는 첫걸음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이제 여러분은 숫자의 착시에서 벗어나서 진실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를 얻으신 겁니다. 자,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할 때 과연 어떤 평균으로 들여다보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